구구퐁키즈.
눈의 여왕. 옛날 못된 악마들이 거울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 거울은 뭐든지 비추기만 하면 무섭고 흉측하게 보였어요. 악마들은 거울로 천사를 비춰보겠다며 하늘로 가지고 올라가다가 그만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산산조각 난 거울은 먼지처럼 떠다녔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의 눈과 심장에 파고들곤 했죠. 거울 조각이 박힌 사람들은 순식간에 마음이 얼음처럼 차갑게 변해버렸어요. 어느 작은 마을에 카이와 게르다가 살고 있었어요. 둘은 마주보는 다락방 장미정원에서 함께 놀며 아주 사이좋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해 겨울이었어요.
와, 저것 좀 봐. 눈보라가 흩날리고 있어. 와, 하얀 벌들이 떼를 지어 날아다니는 것 같아.
그날 밤, 카이는 이상한 걸 보게 되었어요. 그것은 바로 눈송이가 쌓여 사람으로 변한 눈의 여왕이었죠. 며칠 뒤 카이는 악마의 거울 조각이 눈과 심장에 박히게 되었어요. 카이는 더 이상 게르다와 놀지도 않고 점점 못된 아이로 변해갔어요. 눈이 펑펑 내리던 날, 카이 앞으로 마차 한 대가 나타났어요.
얘야, 몹시 추워 보이는구나.
눈의 여왕이 카이의 어깨에 손을 얹는 순간 카이는 할머니도 게르다도 모두 잊고 말았어요. 카이를 태운 마차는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한참을 달리던 마차는 드디어 눈의 여왕이 사는 궁전에 다다랐어요. 한편 마을 사람들은 카이가 강에 빠져 죽었다고 수군댔어요. 하지만 게르다는 그 말을 믿지 않았지요.
강물아, 네가 카이를 데려갔니? 이제 제발 카이를 돌려줘.
게르다가 탄 배가 버찌 과수원 앞에 멈추었어요. 과수원에서 나온 할머니가 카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얘야, 너무 슬퍼 말거라. 카이도 곧 이리로 지나갈 게야. 그러니 여기서 이 할미와 함께 카이를 기다리는 게 어떻겠니?
감사합니다. 장미꽃을 보니 카이가 금방 이곳으로 올 것 같아요.
하지만 그날 밤 할머니는 정원의 장미를 모두 사라지게 했어요. 더 이상 게르다가 카이를 생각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그래서 게르다는 오랫동안 카이를 잊은 채로 할머니의 정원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게르다는 할머니 모자에 꽂힌 장미꽃을 보게 되었어요.
장미꽃을 보니 카이가 생각나.
게르다는 할머니의 정원을 떠나 다시 카이를 찾아 나섰어요. 숲을 지나던 게르다가 까마귀를 만났어요.
까마귀야, 카이가 어디에 있는지 아니?
얼마 전에 공주가 웬 낯선 젊은이랑 결혼했어. 아주 똑똑하고 용감한 젊은이더라고. 하지만 그 젊은이가 카이인지는 잘 모르겠어.
<laughs> 카이가 틀림없어. 까마귀야, 날 그 성으로 데려다 주렴.
까마귀는 게르다를 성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성 안에는 갈색 머리의 남자가 있었지만 카이는 아니었어요. 게르다는 너무 슬퍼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laughs> 이곳에도 카이는 없어. <laughs>
게르다, 오늘 밤은 여기서 쉬세요. 아침이 되면 당신을 위해 비단 옷과 신발, 그리고 마차도 준비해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 공주님.
다음 날, 게르다는 공주가 준비해준 마차를 타고 나무 숲을 지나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아빠, 나 저 애랑 놀고 싶어. 저 애를 우리 산적 소굴로 데려가자.
그래, 그래. 우리 딸 소원은 이 아빠가 다 들어주지.
게르다는 어쩔 수 없이 산적 소굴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산적 소굴에는 순록과 산비둘기가 있었어요.
난 눈의 여왕이 카이를 먼 북쪽 나라로 데려가는 걸 봤어.
카이를 먼 북쪽 나라로?
응. 하지만 그곳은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어서 아무나 갈 수 없어.
난 반드시 가야 해. 산비둘기야, 어떻게 하면 북쪽 나라로 갈 수 있을까?
걱정 마. 내가 널 그곳으로 데려다 줄게.
<laughs> 고마워.
게르다는 비단옷과 신발을 산적딸에게 주고 순록과 함께 북쪽 나라로 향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게르다는 핀란드 여인의 집에 하룻밤 머물게 되었어요.
게르다가 눈의 여왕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저 아이는 티 없이 맑고 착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이길 거야.
마침내 게르다는 눈의 여왕이 사는 궁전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눈송이가 사나운 뱀과 곰으로 변하는 것이었어요. 게르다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하얀 입김을 내뿜었어요. 입김은 창과 방패를 든 천사들로 변해 눈의 여왕 군대를 산산이 부셔뜨렸어요. 게르다는 얼어붙은 호수 위에 앉아있는 한 사람을 보았어요. 바로 카이였지요.
카이!
게르다의 뜨거운 눈물이 카이의 얼어붙은 심장을 녹였어요. 그제야 악마의 거울 조각이 카이의 심장에서 빠졌어요. 게르다를 알아보게 된 카이는 게르다의 손을 잡고 눈의 여왕 궁전에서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카이와 게르다는 이미 어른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